학생들에겐 꿈을, 교사들에겐 긍지를, 학부모에겐 만족을 주는 희망과 감동의 교육 현장. 교육 공동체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밀양교육. 밀양교육이 힘찬 도약으로 2015년을 열어갑니다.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인재를 육성하는 밀양교육지원청은 1952년 9월 1일 밀양군 교육구청으로 설립한 이래 2006년 11월 22일 현재의 신청사로 이전하였으며 2015년 3월 1일 제30대 김태중 교육장이 취임하여 글로벌 리더의 꿈이 영그는 미르피아 밀양교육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밀양교육지원청에는 2과 9담당의 조직으로 총 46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유치원 27개원, 초등학교 21개교, 중학교 12개교로 총 11,475명의 학생과 1,235명의 교원, 그리고 162명의 행정직원이 교육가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영재교육원과 위센터, 특수교육지원센터, 밀양과 하남도서관이 있습니다. 영재교육원은 2004년 1월에 경상남도 밀양교육지원청 영재교육원으로 인가를 받아 2005년 3월 2학급으로 출발하였으며 2008년 경상남도 교육청과 밀양시청의 지원을 받아 지금의 3층 단독 건물인 영재교육원을 개원하였습니다. 이어 2009년 발명교실이 우리교육지원청 발명반으로 전환됨으로써 현재 8개의 과정과 32명의 강사진으로 완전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2011년 4월에 개관한 위입센터는 전문적인 상담 활동과 함께 위기학생 및 학부모들을 위한 특별교육 프로그램, 학업 중단 숙려제, 학생 상담 자원봉사자 역량 강화 연수, 교원 상담 역량 강화 연수, 자아성장 집단 상담, 힐링 캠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의 학교 적응력을 높이고 학생 맞춤형 진로 진학 교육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2006년 3월에 개관한 특수교육지원센터는 특수교육 대상자가 진단 평가 및 선정 배치 지원을 통한 특수교육 기회 확대 및 찾아가는 특수교육 서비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장애 인권보호 및 가족 지원을 위해 지역사회와 연계한 상설 모니터단을 운영하고 있으며 특수교육 전문 인력을 배치하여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을 효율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랑진읍에 위치한 밀양도서관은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과 독서문화 행사의 진행으로 평생교육기관이자 문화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학교도서관리지원센터를 통해서는 학교도서관을 직접 찾아가 운영 컨설팅부터 자료관리 및 장서 점검까지 도서관 운영 전반에 대한 현장 업무와 각종 독서 프로그램, 전시, 공연 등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남읍에 위치한 하남도서관은 지역 주민의 정보 이용, 문화활동, 평생교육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 아동센터와 연계하여 도서관과 함께 책 읽기 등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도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밀양 지역 내 독서 분위기 확산을 위한 인형극, 저자 강연회, 테마 전시, 도서관 견학, 순회 문고 등과 같은 독서진흥 행사를 활발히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배움이 즐거운 학교, 함께 가꾸는 밀양교육을 위해 5가지의 역점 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행복학교 운영을 통하여 민주적인 학교 문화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행복학교 연수를 지원하고 행복학교 컨설팅을 강화하여 과정 중심의 평가 방안 모색을 통해 배움과 협력이 있는 미래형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직속 도서관의 역할을 확대하여 학교 도서관을 현장 방문 지원하고 북리더 운영자료 개발 및 공유를 통해 책 읽기의 생활화로 지혜롭고 따뜻한 교양인을 양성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안전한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폭력 없는 공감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학교폭력 예방자료 개발 및 보급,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캠퍼스 투어, 자연명상, 힐링 캠프 등의 다양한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네 번째, 선생님을 아이들 곁으로 돌려보내기 위하여 교사 행정 업무를 획기적으로 감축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학교 지원 담당 부서를 신설하고 공문서 감축을 위해 학교 발송 공문서 모니터링을 강화합니다. 또한 성과 위주의 전시성 행사를 폐지하고 학교 정보와 현장 지원을 강화합니다. 마지막으로 밀양의 사르리랐다 프로그램을 통해 내 고향 밀양에 대한 자부심을 키우겠습니다. 이를 위해 전국 최초의 예술영재반 운영, 밀양 아리랑 표준 플래시몹 확산, 밀양 아리랑 길 걷기, 밀양의 명성유적 체험학습, 밀양의 위인 따라 배우기, 특히 밀양의 3대 정신 바로 알기 읽기자료 개발을 통해 밀양의 얼 되살림 교육을 실시해 나가겠습니다. 2015년 9월 1일자 개원을 목표로 단설 유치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경남 최초의 거점 기숙형 중학교인 미리별 중학교는 2015년 3월 1일자로 구 초동중학교와 상남중학교에서 개교했습니다. 특히 미리별 중학교는 구 청도중학교와 인산초등학교 자리에 신축공사가 진행 중에 있으며 2015년 9월 1일 완공 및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밀양교육지원청 교육장 김태중입니다. 2015 밀양교육은 열정과 창의를 바탕으로 보다 한 단계 더 도약하고자 합니다. 소통과 협력을 중시하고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밀양교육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공교육이 바로서는 행복한 밀양교육을 저와 전 밀양교육 가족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밀양의 품 안에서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건강한 체력으로 열심히 공부하여 재능과 소질을 가꾸어가는 꿈과 이야기가 있는 으뜸 밀양교육의 실현. 밀양교육 가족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